588번. 두 다항식의 공통인수는 이렇게 됐죠. 그래서 12x의 제곱 마이너스 3과 2x의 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5 이렇게 된다. 그럼 얘는 인수분해 돼요? 일단 3으로 묶어 보자. 그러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. 4x의 제곱은 사실 2x를 두 번 곱한 거고 1은 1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어떻게 돼? 얘는 2x 플러스 1, 2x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. 이거 나중에 다 써봐야 돼. 네. 자, 그리고 얘는요, 인수분해하면 1 곱하기 2, 그 다음에 1 곱하기 5 이렇게 되네요. 이거 맞아? 숫자가? 안 나오는데? 2x의 제곱 마이너스 9x, 아, 되네요. 그럼 얘는 이렇게 된다. 얘는 어떻게 조합하면 되겠어? 9가 나와야 돼. 두 개.
아, 대각선으로 돌.
곱하는 거야.
곱한 다음에 돌.
어떻게? 뭐랑 뭐랑 곱해? 이쪽에 뭐와 이쪽에 뭘 곱해?
어, 아, 이렇게. 일자.
일자로. 그럼 어떻게 해? 2 곱하기 5를 곱해. 근데 이게 음수니까 이쪽에 마이너스가 있어야겠죠? 그러니까 2, 5, 10, 그러니까 마이너스 10 더하기 1 하면은 마이너스 9 나오잖아요. 이렇게 찾는 거야. 그래서 2x, x 이런 식으로 가로를 먼저 써준 다음에요. 2x랑 곱해지는 게 플러스 1이죠? 그럼 반대쪽에 플러스 1. 그럼 x랑 곱해지는 게 마이너스 5죠? 반대쪽에 마이너스 5 이렇게 곱하면 되겠어요. 그죠? 그러면 아, 뭔 소리야. 선생님 거꾸로 얘기했잖아. 얘랑 얘랑 곱해줘야지. 그럼 마이너스 5. 얘랑 얘랑 이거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이랑 공통된 항이 있어요. 뭐예요? 얘랑 얘. 다 같죠? 그렇다. 자, 588번으로 바로 갈게요. 588번. 아니 뭐야, 했지? 좀 이상해. 591번. 얘로 인수를 가질 때 상수의 값은요 라고 해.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각한다. 4x 플러스 3 이랑 뭐를 곱했더니 결과가 12x의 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2가 나온다. 이렇게 나왔어요. 어? 그러면 요 앞에 와야 되는 x 앞에 계수는 뭘까?
3x.
3x. 그럼 3이랑 뭘 곱하면 12가 될까?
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A가 나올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? A는 이렇게 해서 9, 그죠? 4, 4, 16이지. 마이너스 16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A지. 그래서 A는 4 이렇게 나오겠네.
예. 7 아니에요.
아니요. 마이너스 7. 7. 네.